안녕하세요. 충청남도 중소기업연합회 조현민 사무국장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생활균형 지역추진단 사업의 일환으로 제이 회 쿠킹 클래스를 마련하였습니다. 올해는 작년의 시행착오를 바탕으로 가족들과 함께, 아이들과 함께 재밌게 만들어 볼 수 있는 스모어 쿠키를 준비하였습니다. 생방송으로 진행을 하지만 요리 방송은 미리 촬영을 하여서 완성도 있는 영상으로 준비하였고요. 여러분들이 따라하시기에 부담 없을 정도로 정말로 잘 준비하였습니다. 그리고 올해는 쿠키를 만드신 후에 재밌는 영상과 그리고 사진들을 후기로 올려주시면 저희가 다양한 선물을 드리는 이벤트를 준비하였습니다. 올해도 저희 일생활균형 충남지역 추진단과 함께 가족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일생활균형의 중요함을 깨닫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정성껏 준비한 쿠키 제작 영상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셰프님과 함께 즐거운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만들어 볼 제품은 스모어 쿠키인데요. 너무 맛있어서 some more 더 달라고 해서 이름 붙여진 쿠키인데요. 정말 그렇게 맛있는지 한번 만들어 볼까요? 우리 윤서 어린이 준비됐나요?
네.
네, 이제 한번 같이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가장 먼저 필요한 재료는 버터입니다. 버터를 냉장고에서 꺼내서 실온에 일정 시간 놔두셔야 해요. 그래야 부드럽게 풀리거든요. 그러면 버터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윤서 엄마랑 같이 한번 풀어볼까요?
네.
버터를 푸실 때는 먼저 이렇게 쳐주시고 부드럽게 된 버터는 잘 풀리니까 이렇게 이렇게 돌려주시면 돼요. 쭉쭉쭉 돌려볼까요?
오.
거품기에 만약에 많이 꼈을 때는 툭툭툭 쳐주시면 돼요. 네, 잘 되고 있나요?
네.
네.
우린 왜 자꾸 껴?
<laughs> 쭉쭉 돌려주세요.
거품기
네, 버터를 크림 상태로 만들어 주셔야 해요.
내가 볼게. 응. 우린 왜 자꾸 끼는 거야?
네, 요 정도 풀어주시면 되거든요. 우리 윤서 거 한번 볼게요.
선생님 어떤가요?
네, 조금 더 풀어주셔야 할 것 같아요. 쑥쑥 돌려볼까요?
아, 왜, 왜 자꾸 끼는 거야?
<laughs> 선생님이 잠깐 도와줄게요. 네, 요렇게 슉슉슉슉 돌려주세요.
음.
집에서도 버터가 딱딱하면 풀기가 어려우실 거예요. 그럴 때는 실온에 조금 더 놔두신 다음에 부드럽게 변하면 그때 버터를 풀어주세요. 버터를 다 풀었다면 이제 설탕을 넣어볼 차례인데요. 자, 여기 설탕이 있습니다. 설탕과 소금이 한꺼번에 들어가 있으실 거예요. 그거를 한꺼번에 넣어주겠습니다. 다 넣었나요?
네.
네, 그러면 다시 한번 섞어주세요.
하얀 게 다 없어져야 돼.
어, 하얀 게 다 없어져야 돼.
네, 버터와 설탕이 잘 섞이도록 계속 저어주세요.
어, 끼었어.
엄마가 한번 할게.
엄마 계속 그쪽만 너무 끼니까 다른, 다른 쪽으로 해야지.
다 푸셨나요? 네, 아주 잘했어요.
네.
이제 다음은 계란을 넣어보겠습니다.
계란. 계란 입장.
네, 계란이 입장했습니다.
계란장.
네, 이제 계란을 넣어볼 차례인데요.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계란을 넣을 때는 유분과 수분이 분리될 수 있기 때문에 세 번에 나눠서 넣어줄게요. 자, 이제 한번 넣어볼까요?
엄마 너.
한 번 넣고, 자, 이제 분리되지 않도록 잘 섞어줄게요.
한번 다 섞었어? 섞여, 섞여, 괜찮아, 섞여. 야. 와, 섞이고 있어.
잘 섞이셨나요?
네.
한번 볼까요? 네, 잘하셨어요. 자, 이제 두 번째 계란을 넣어볼게요.
맞아져?
어. 이렇게.
음, 괜찮아요. 잘 섞어주세요.
내가 원래 노른자 있는 거야.
아, 괜찮아.
이, 이 같이 좀 섞어봐.
야, 야.
야. 야. 얘 잘 안 튀어.
두 반죽의 상태가 조금 다른 게 보이실 텐데요. 계란을 넣을 때 분리되지 않도록 주의해서 섞어줄게요. 지금 윤서 어린이 쪽 반죽이 조금 분리될 뻔했는데 요 정도까지는 괜찮아요. 쓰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걸 보고 계신 분들도 저으실 때 계란을 넣고 저으실 때 잘 섞어주세요.
이제 아까도 두 번째를 너무 많이 넣었어.
다 푸셨나요? 네, 아주 잘했어요.
네.
다음은 가루들을 넣어줄 건데요.
오.
가루는 항상 채쳐서 넣어주세요.
조금 더, 조금 더.
네, 보내드린 키트에도 모든 가루들은 섞여져 있습니다.
괜찮아.
밀가루와 베이킹 파우더, 시나몬 파우더가 함께 들어있는 가루들이에요. 한꺼번에 넣고 저으시면 됩니다. 일단 한번 부어볼까요?
나 다 부어요?
네, 다 부어주세요.
뭐야? 했는지 보자.
네, 이제 집에 있는 주걱을 가지고 섞어줄 건데요. 섞으실 때는 칼로 가르듯이
대박.
가르듯이
섞으시고 한번 돌리시고 또 칼로 가르듯이 섞으시고 돌리시고 이 과정을 계속 반복해 주세요.
눌러주시고,
이 반죽이 가루들이 보이지 않고 네, 하나의 반죽으로 연결될 때까지 해주시면 됩니다.
냄새는 시나몬 냄새가 나는데. 선생님이랑 우리랑 같은 거 맞아?
음,
아이, 왜 자꾸 난 묻히게 하는 거야?
착착 가르듯이, 가르듯이.
아이, 나 손에 묻는 거 싫은데. 엄마가 묻히게 손을 움직여.
괜찮아.
치마 입고 있으니까 괜찮아요. 이제 쭉쭉쭉 해보세요. 옳지, 너무 잘하고 있어.
오, 잘하고 있어.
옳지. 칼로 자르듯이.
엄마, 나 하기 싫어. 엄마 너무 싫어.
윤서가 이거 잡아봐. 윤서야, 윤서야, 베이킹 어차피 반죽할 거야.
알겠다.
괜찮아.
이제 반죽이 완성되었는데요. 완성된 반죽을 냉장고에 넣어 휴지시켜 줄 거예요. 휴지라는 것은 각 재료들이 하나로 연결되고 그리고 우리가 만들어줄 때 이렇게 조물조물 만들어줄 때 모양을 잡기 편하게 하기 위해서 냉장고에 넣어서 시간을 갖는 건데요. 한 시간 이상 해주시는 게 좋고 시간이 조금 여유가 없다 하실 때는 최소 삼십 분 이상 냉장고에 넣어주세요. 몇 분이라고요?
삼십 분.
네, 맞습니다. 삼십 분 이상 냉장고에 넣어주세요. 이제 랩을 씌워서 냉장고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자, 이제 반죽 휴지가 끝났습니다. 이 반죽을 여덟 개로 나누어 줄 건데요. 가정에서 혹시 저울이 있으시다면 오십에서 오십오 그램 정도로 나누어서 분할해 주시고요. 만약에 저울이 없으시다면 그냥 여덟 개로 나누어 주시면 됩니다. 이제 한번 해볼까요?
반죽 여덟 개 정도?
튀어가는데? 튀어가는데?
이제 반죽을 마시멜로를 넣어서 만들어 줄 건데요. 자, 반죽을 이렇게 눌러서 가운데 부분에 마시멜로우가 들어갈 자리를 만들어 주세요.
계속 하세요.
마시멜로가 크니까 자리 좀 크게 만들어야 되겠네.
그리고 하나를 넣고, 혹시 마시멜로우가 더 많은 게 좋다 하시는 분들은 하나 넣고 반 개를 잘라서 더 넣어주셔도 좋아요.
응. 하나를 넣고
그런 다음 만두를 빚듯이 이렇게 올려서 동글동글 빚어줄게요.
만두 빚듯이
그런데 이거를 하실 때 마시멜로우가 윗부분에 조금 나오도록 하시는 게 좋아요. 나중에 꾸며줄 때가 훨씬 좋거든요.
빼꼼 이렇게.
나머지 일곱 개도 모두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동글동글 만들어주시면 되고요. 우리 윤서도 마시멜로가 나오도록 아주 잘했어요.
엄마는 이렇게 하겠다. 이렇게 해서 빼꼼.
나는 빼꼼하기가 어려워.
빼꼼하기가 어려워?
딤섬 같다.
엄마, 나 마시멜로 두 개 해도 돼?
두 개는 안 들어갈걸? 너무
아니, 아까도 소리 반 잘라.
한 개하고 반을 자르라고 했지? 두 개는 아니야.
한 개 하고.
그럼 반, 그럼 자, 반 더 잘라서 넣어.
<laughs> 두 개.
빵빵빵빵.
따다따따. 따따따따.
어, 잘하고 있네. 자,
이렇게요?
음, 너무 잘했어요. 네, 여기서 팁 한 가지는 나중에 우리가 토핑을 넣어서 꾸며줄 때 마시멜로가 조금 보이는 게 꾸밀 때 좋거든요. 요렇게 마시멜로가 위에 빼꼼 보이도록 만들어주세요.
살짝만.
이 정도는 돼야 빼꼼 아니야?
음, 빼꼼 잘했어요.
이제 얘.
이렇게.
쫑쫑쫑쫑.
오, 우리.
자, 이제 모든 준비를 마쳤습니다. 오븐에 넣고 구워줄 건데요. 오븐에 넣으실 때는 간격을 조금 떼어서 이렇게 팬닝을 해주시고요. 오븐에 백팔십 도에 예열을 해주시고 예열된 오븐에 백팔십 도 십삼 분간 구워주겠습니다. 혹시 오븐이 없으신 가정에서는 에어프라이어를 사용하셔도 되는데요. 동일하게 백팔십 도에 십삼 분 구워주시면 됩니다. 상태를 봐서 조금씩 가감해주세요.
오븐으로 고고! 마시멜로 이거다. 마시멜로. 아이들은 뜨거우니 조심하세요. 꼭이요.
오븐에서 꺼내왔습니다. 아직은 뜨거우니 각별히 유의해 주시고요. 마시멜로우가 부드러울 때 과자 토핑을 올려서 꾸며주세요.
근데 이거 왜 안 해도 돼요?
음.
어.
꼭 여기 꽂아볼까?
어, 여기 무슨 여기 떨어졌어요.
괜찮아, 괜찮아.
왜냐면 다 넣어야지.
음.
초록색도 넣고, 초록색도 넣고. 이거 한 개 또 됐다.
자, 그다음에 이건 열로 치워놓을게.
음. 아, 엄마 내가 분홍색 하고 싶어.
어.
여기,
이거. 음, 그럼 로리폴리를 이렇게 꽂아볼까?
여기에 공간 있으니까. 로리폴리?
음.
여기 요렇게 넣어볼까?
이렇게 넣어서?
아니.
아니.
음.
요렇게 넣어볼까? 아니.
그럼 어디 꽂을 거야? 여기서 꽂아봐. 또 조그만 것들은 여기다 이렇게 해줘.
이거 내
이제 모두 완성되었습니다. 접시에 예쁘게 담아볼까요?
해봐, 이제 다음 거 진짜 잘.
이번엔 민트색.
음, 민트색.
민트색을 넣고.
아이고.
안 뜨거워.
음.
내가 예쁘게 한번 담아볼래.
그래.
나 예쁘게 담을 생각 있어.
음.
이제 모두 완성되었습니다. 한번 먹어볼까요? 윤서야, 먹어보자!
와!
<laughs>
이딴 걸 먹, 먹을게.
이제 모두 완성되었습니다. 집에서도 손쉽게 만들 수 있는 스모어 쿠키, 이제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